양마담 방촌 양고기 분당 직영점 인기 폭발. 양갈비 수육 먹어볼게요. 시그니처 양수육 소스. 와, 맥주 땡겨. 미나리 겉절이 궁합 최고. 부드러움이 극상. 찌랑과도 잘 어울령. 쉽게 빠지는 뼈 쏙. 양갈비 바베큐 커플 세트 비주얼. 사장님 추천 마요네즈 앙 쏙. 바베큐 나초 조합 너무 좋은데? 치즈와도 good! 만두 강정 바삭. 세트에 미니 전골까지 너무 푸짐해. 아, 침 고여. 얼큰한 국물, 콜키지 프리 와인, 양주 가져와서 먹으면 너무 좋겠다. Good!
GUWLTIP.